차문을 안 닫아주니까 운행을 안 하네.
그러니까 그물을, 그물이 다치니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밤 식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이인분이라는 건가? 그런가? 지금 위에다가 더, 어, 맞네, 맞네.
밤 식빵입니다. 밤 식빵.
오늘은 레시피가 안 들어갔다.
아, 저기 책상 위에 있더라고요. 하나 챙겨 있어.
아, 아, 다 받았어요?
아직 못 받았어.
나와요. 손실이 최대한 없도록 이렇게 털, 털고 얘는 이제 다 썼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알뜰 주걱이 아까 우리 있었나요?
아까 분리주걱을 뺐나?
빨간 거, 어, 분리주걱 하나 볼 거예요.
베이킹 파우더.
이 우리 제가 할 때는 이 알뜰 주걱이 꼭 있어야 돼요. 예, 손실이 최대한 없도록.
아, 맞아.
아, 이거 달라고?
이거 주세요.
이걸 아직 안 끝났어. 자, 이제 가장자리. 가장자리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주걱 저기.
그럼 알뜰 다 있어야 되겠네.
아, 저기 있어요?
예.
내가 가져올게.
자, 이거를 어느 정도 썼냐면 이게 촉촉해질 때까지 섞으세요. 촉촉해질 때까지. 자, 섞으세요. 예. 있는 상태. 덜 됐으면 확 오므라들어야 돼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찢었, 저기 늘려봤을 때 이렇게 약간 거미줄처럼 이런 형태로 돼 있는.
음, 음,
네, 자, 이게 잘 됐다 기준인데 제일 뭐 중요한 기준은 시간이에요, 시간.
아, 거품, 거품.
예, 한 오십 분 정도 충분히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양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부풀었죠, 그죠?
음,
예. 깔끔하게 이렇게.
음, 음,
우리가 손실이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알뜰 주걱도 쓰고 이런 것도 쓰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자, 그래서 이거를 저 다시 반죽 가져가야지. 어. 자, 다시 이 곡선으로 이제 직선으로?
직선, 직선으로 자르고.
어, 직선으로 분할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사백오십. 사백오십 그램.
네, 사백오십 하고 돼 있죠, 그죠?
사백오십 그램.
사백오십.
너무 많이 사가시네.
아니요.
나 옛날에 가졌는데 시.
많이 쓰면은 잘 안 굴러다녀.
왜 이러는데 얘.
어?
<laughs>
이쁘게 잘 나왔네.
우리 잘한다 해봤어요?
어? 많이 배웠어. 아, 배를 많이 주물러준 솜씨인데.
그 다음에 십일로 돼 있어요. 가운데서 위로. 네, 사십 센티미터. 네, 또 이걸 사십을 재고 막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자, 사십은 어느 정도냐면 보통 작은 손 빼고는 한 뼘이 이십이에요. 크게 한 뼘이. 그래서 두 뼘 정도 된다 싶으면 사십 됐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자, 이렇게 이제 가스를 충분히 다 빼줘야 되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요 매끈한 부분이 이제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바깥으로 갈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사 등분 해놨던 것 중에 하나를 넣고요.
음,
예, 얘를 이제 펼쳐야 되는데 끝까지 펼치지 말고 삼분의 이만 골고루 펼칠게요.
음, 음,
삼분의 이.
이게 식빵이 된다고?
자, 자, 요렇게 해서
음,
요렇게 해서 이제 돌돌돌 말면 돼요.
음. 콕콕 집어주네.
꼭 집어주세요.
음, 음,
근데 이게 물기가 있어서 잘 안 붙어요.
음,
그냥 고정만 살짝 해주는 느낌으로.
음,
안, 잘 안 되면 요거 그냥 이렇게 돌돌 말아줘도 돼요.
음,
끝까지 이제 하지 마라 했던 이유는 이렇게 밤이 있잖아요. 이 붙으면서 또 툭 터지거든.
음, 그렇지.
위에 튀어나와요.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음, 음,
네.
음,
자, 김밥처럼 됐죠, 그죠? 근데 여기 요렇게 라운드 진 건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 탁 펴가지고 직선으로 만든 다음에 꼭꼭 꼬집어줘요.
예, 음, 음, 음,
마무리를. 이음새를
음,
이거는 덧가루도 많이 써도 잘 안 붙고 수분이 있어도 많이 잘 안 붙으니까 꼬집어 주듯이 찝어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요 이음새는 바닥으로 오게 한 다음에 자, 요렇게 했을 때 굵기가 일정하면 예쁘게 나와요.
음,
근데 해보면 또 얘는 작고 얘는 크고 이래 되거든요.
예, 예, 예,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죠? 맛은 똑같고 우리 시험이 아니고 이제 맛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자, 해서 넣을 때는 이음새가 바닥으로 오게 해서, 예, 바닥에 오게 해서 요렇게 쏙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음, 매끄럽게.
자, 그 다음에 주먹으로 가볍게 눌러주면 돼요.
음,
그 판에 그 매끄럽게 바르진
음.
응.
않나요?
판에?
네.
아니요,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업소용은요, 위아래로 온도가 있는데, 여기 백육십 도는 내가 설정한 거, 백칠십오 도 내가 설정한 거, 빨간 거는 현재 온도, 요거는 삼십 분 후에 이제 빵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아래로 삼십 분 구우면 식빵이 완료됩니다.
우리들 작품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내 거네?
밤 식빵입니다. 밤 식빵.
차 발효 상태에 따라 달라요. 우리 두 번째 발효 넣었을 때 그때 이제 발효가 더 되고 덜 되고 차이도 있고, 밀어 펼 때 이걸 더 크게 밀어 편 사람, 또 두껍게 밀어 편 사람, 그런 데서 이제 편차가 있어요.
음. 음. 선생님, 우리 시식 좀 해주세요. 김이 모락모락 난다.
이게 너무 뜨거울 때는 찌그러지거든요.
응, 응.
원래 한 김 식혔다가 이래 해야 되는데.
근데 맛은 더 좋다.
어, 어, 너 거, 너 거.